개가 근데 이 집 저기 좀 풀어져 있었어요 원래 개가?
계신다. 아, 안녕하세요.
네, 아드님 저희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저희 MBN에서 나왔는데요.
MBN. 네, 네.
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?
무슨 일로 오셨어요?
아, 얼마 전에
그 개물림 사고 있었잖아요, 여기요.
근데요?
우리나라에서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개를 키우는지 2020년도 통계에 따르면 무려 300만 가구에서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해요.
예. 이야, 300만 가구.
네.
잘 모르시는 분을 모를 수 있는데 강아지 키우는 분들한테는 이 강아지가 가족이거든요.
네. 그런 거 같더라고요, 정말요.
아.
그러다 보니까 개물림 사고라든지 반려동물로 인한 분쟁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우리 그 피해 강아지 어머님이시고 그 따님이시고, 아, 견주시었고.
라떼구나 이름이. 아유, 작은 예쁘네.
너무 예쁘다.
네.
눈도 맑은데.
아, 이거예요?
이게 좀 멀리서 방금 실시해서 찍혔더라고.
아, 여기 지금 걸어가고 계신 거네? 어머님이세요?
네, 까만 옷 입고.
어.
지금 막 집에서 나와서 5분 정도밖에 안 됐어요.
그래요? 뭐가 나온다. 아, 이거네, 이게.
야야야야야야. 워낙 저렇게 이제 동작이 빠르니까.
어떡해.
막 이렇게, 이렇게 막
아, 여기 아, 물었구나. 아.
이러면서 막 실갱이를 한 거예요. 그랬더니 내가 말기가 이빨을 막 드러내더라고, 얘가. 정신적 고통이 너무 오래가요. 지금 이게 진짜 이 트라우마가 이게 진짜 힘들어. 밤에도
왜냐면 그 당시 그 상황을
강아지를 무는 그 표정과 기억하실 거란 말이에요.
네. 이게 가슴도 두근거리고 지금도 이 막 불면증으로 날 새요. 저 병원에서 입원했으면서 수면제를 두 알씩 줬는데도 잠을 못 잤어요.
그러니까 수의사님께서 척추뼈가 이미 끊어진 상태에서 신경이 아예 끊어졌기 때문에.
완전 저게 완전 어긋났네요.
얼마나 세게 물었으면.
아, 이거는 네.
이거 진돗개네요.
좀 큰 개긴 하다.
네. 개가 물려갖고 제가 안고 그 주인을 찾았어요. 대문 가서 아저씨 개냐고 기대.
네.
아저씨 개가 우리 개를 물어가지고 죽어가고 있다. 그랬더니 이 사람은 간식을 들고 졸졸졸졸 이렇게 따라다녀요. 내가 그래서 피죽피죽 웃어가면서 내가 그 아저씨가 그리고 사람이 개를 키우면 기본이 개가 강아지가 물어 죽어가고 하면 다른 사람 같으면 전화번호 주고 빨리 병원 가세요 그럴 거예요. 이 사람은 왜 답대로 자기한테 소리 지르냐고 나한테 대표를 뭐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
지금 응급실에 있으니까 이제 만나기로 했어요. 상대방 견주랑. 근데 그 아저씨가 안 나왔고 그 아내분이랑 딸이 왔더라고요. 둘이. 그래서 아저씨는 어디 가냐, 아저씨가 그때 거기 있었다고 하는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일 갔죠 이러는 거예요, 저한테.
이 사람은 뒤로 빠져갖고 전화 같은 거 일체 안 받는 거야. 본인이 그 자리에 있었으면서도. 난 그게 더 기분 나쁘고.
아니 현장에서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국에 좀 숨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네.
결과적으로 아저씨한테 사과는 아예 들은 적이 없고요.
안락사
없고 지금까지.
그냥 그 아저씨 아내분한테 문자 온 거 하나.
시킬 때.
아, 문자로 미안하다?
네, 네, 그냥 그거.
그 문자 하나?
며칠 전에 그 사고 나고 한 3, 4일 있다가 제가 병원에 있다가 잠깐 집에 와서 그 옆골목을 지나가고 있었어요.
예.
그 집 골목을. 근데 이 사람이 저를 못 알아보고 딸하고 통화를 하고 섰더라고요.
네.
저것도 CCTV 없으니까 절대 전화 받지 마라. 밖에서 대문 앞에서 딱 그러고 딸하고 통화를 하더라고요.
저렇게 통화를 하더라고요? 아, 그걸 들으셨어요?
그래요, 제가 직접. 그럼요. 그 내가.
아.
저희들이 이따 나중에 한번 우리 견주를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네.
그리고 만나서 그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왜 그랬는지 저도 다른 것보다 그거를 꼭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
자, 일단 말이죠. 이제 사건 현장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저희가 개물림 사고가 있었던 그 현장을 지금 왔는데요.
네네.
아, 그리고 제가 보니까 변호사님, 방범용 CCTV 여기가 있네요.
아, 이거다. 네. 네네.
그럼 저 아래로 이렇게 찍었나 보다, 그죠?
여기서 찍은 거예요. 네네. 여기서 딱 그 위치네요.
예.
여기서 찍은 거예요. 여기서. 야, 근데 이쪽에서 튀어나왔는데, 걔가?
아, 그럼 이쪽 감자집.
아, 여기서 튀어나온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물려서 막 끌려다니고 한 거라고.
그러니까. 그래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이쪽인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왔다 갔다.
여기서 온 거예요. 이쪽이에요, 이쪽.
예.
아, 어이구, 깜짝이야. 아, 어이구, 깜짝이야. <laughs>
어이?
오. 아, 어이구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아니, 걔랑 어디 산책 가세요?
예.
아, 그래도 목줄 이렇게 딱 하고 다니시네?
잘 가.
아, 놀래서 간다?
아, 예.
<laughs> 그러니까 저렇게 보세요.
근데 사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예.
지금 목줄 딱 하고 다니잖아요.
맞아요. 예. 근데 사실 저렇게 대부분 다 저렇게 다 잘 이렇게 산책을 시키시죠.
걔 하는 게 정상이죠. 그렇죠. 네. 근데 저 내려오는데 갑자기 개가 짖어간다 놀래잖아요.
예.
근데 놀랬는데 그래도 딱 그 목줄이 있으니까 아무 일도 없는 거지.
<laughs> 예. 예.
만약에 풀렸다고 쳐봐요.
그러니까 딱 줄을 딱 당기니까 알아서 뒤로 딱 가잖아요.
잡으니까. 그러니까.
예. 저런 에티켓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아, 이 집인 것 같아.
아, 이 집이구나. 아, 이 집. 아, 마당 있는 집이구나, 여기.
아, 네, 이 집이에요.
여기 앞에 저희 한 70m 정도 된단 말이에요.
그렇죠.
네.
7, 80m 되죠?
네. 아,
그러면 결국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뛰어갔다는 거거든요?
그러니까요.
그러면 이게 분명히 지금 견주가 이 진돗개를 관리를 잘 못한 것 같아요.
아, 이 집이구나. 그러네.
지금은 소리가 안 들려요.
지금 강아지 없는 것 같은데요? 개가 없는 것 같은데?
개 소리가 없군요.
네.
없어요.
네.
썩 치운 것 같아.
개 없어.
없네. 응. 한번 문 눌러볼까요?
뭐 누르는 게 없어. 저 실례합니다. 계세요? 안 계시나 보다.
안 계세요? 학생, 뭐 좀 물어볼게요. 혹시 이 집에 그 개 키우는 거 알고 있어요?
네. 저기 밖에서 거의 맨날 짖어요.
아, 짖는구나.
맨날 짖어요? 그렇구나. 자원 저기서 개 짖는 소리가 많이 나는군요. 그리고 개가 이렇게 혼자 막 밖에 돌아다니는 거는 본 적 있어요?
아니요.
그건 본 적 없고?
안녕하세요. 혹시 이 앞집 강아지 키우는 거 아세요?
여기 큰 게.
큰 개, 큰 개.
큰 개.
아.
근데 이 지금 개 없던데요, 여기?
응.
지금 개집을 뜯어댔겠잖아?
개집을 뜯었어요?
뜯어 제꼈어요?
언제 그랬지?
아, 원래는 있었는데 언제까지 있었습니까?
몰라요. 나도 어디 다니니까.
어.
젊은 아들 하나는 저 일 다니고, 새벽에 며느리도 일 다니고,
음.
아, 이 집에?
음.
예, 손자도 일 다니고.
음.
아, 다 일 다니셔서 지금 아무도 없군요.
그럼 이 시간에 없구나.
아, 근데 여기가 보니까 이 집이 그러면 낮에 아무도 안 계셔서
아니.
예,
개가 혼자 많이 짖었구나. 가끔 사람들 지나다니면.
예, 짖었어요.
아,
아, 그래서 집을 지킨 거예요, 그 개는. 아, 여기 다 나가 계시는군요.
그러네요.
예.
자, 어머니. 안녕하세요. 저희 진상월드라는 프로그램에 나왔는데요.
예.
아, 여기 개 키우지 않았었어요?
개 치웠지.
근데 지금은 없어요.
치웠어.
치웠어요?
언제 치웠어요?
며칠 전에 치웠어.
왜요?
아.
여기 개 물어서 그렇죠. 다른 집 개 물어서.
예, 예. 그 소리만 들었어요.
근데 여기 개가, 근데 이 집 저기 좀 풀어져 있었어요, 원래 개가?
아, 그래. 계신다. 아, 안녕하세요.
네, 아드님, 저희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저희 MBN에서 나왔는데요.
MBN에서?
네네.
네네.
어.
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?
무슨 일로 오셨어요?
아, 얼마 전에 <clears throat>
그 개물림 사고 있었잖아요, 여기요.
근데요? 아니, 그런 거는 뭐 어떤 제보를 받으셨는지 몰라도 일방적으로 한쪽 얘기만 들으면 안 되는.
네네.
그래서 저희가 그 상황도 저희도 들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
그렇죠. 또 하실 말씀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?
네네.
그래서 그 얘기를 좀 들으려고 온 거예요.
아니 그 뭐 대충 얘기는 들으셨겠지만
네.
네네.
걔 사람이 저기 한 것 같아요. 개 대 개 사고인데 저 이제 개가
네네.
예, 예, 예.
나왔다고 얘기를 밥 먹다 말고 나와서 나왔는데 우리 개가 움직이고 있더라고.
음,
아, 그때 선생님 나오셨던
네.
그러니까 저분이 이제 그 당시 이제 약간 좀 안일하게 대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이제 견주분인 거죠. 가해 견주. 예.
저기 어머님이 뭐 저 똥을 치우시다가
예, 예.
네.
좀 약간 좀 치매기가 있으세요.
예, 예.
오늘 이제 제대로 단속을 못 하셨나 봐.
네.
개가 나왔는데
개는 지금 어디로 보냈어요?
개도 다 보냈지. 뭐 그 사건 났는데 뭐 개 저기 할 수 있어.
또 막 덮치려고 하는 거 왔다 갔다.
아이고, 그 목줄도 안 돼 있고.
네, 근데 간식을 들고 졸졸졸졸 이렇게 따라다녀요. 내가 그래서 피죽피죽 웃어가면서 내가 그 아저씨가
개가 돌아다니니까 나는 개를 잡으러 다녀야 될 거 아니야.
네네네.
그리고 사과고 뭐고 뭐 이런 겨를도 없었고 우리 개한테 뭐 솔직하게 뭐 결론적으로 우리 개가 그렇게 했지만 그때 당시는 우리 개가 그렇게 했다는 저기도 없고 그래서 네.
그래도 이제 그분은 개가 물렸다고 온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미안하다고 한마디 하셨어야지.
아니 그러니까 확인이 안 됐잖아. 그러니까 확인이 안 됐잖아.
뭐 어쨌든 간에 뭐 사과를 하는 게 그래도 일을 잘 마무리하는 것 같은데.
그렇죠. 아무래도 지금 가해 견주가 제대로 사과할 마음이 없어 보여요.
말이에요.
그러면 개를 집어넣고 나서는 또 뭐 얘기했어야지.
아니 그때 개를 잡고 있는데 경찰한테 아줌마가 신고를 했다니까.
네네.
경찰이 저한테 왔어요. 잡고 있는데 그래갖고 아 그러냐고 그래갖고 제 이름하고 연락처를 알려드렸고 좀 있으니까 다시 전화가 온 거야.
네네네. 아, 네.
이거 지금 상당히 심각하다.
네.
그 다음날 10시에 가자고 만나기로 해갖고 집사람이 갔어요. 집사람이.
네네.
예, 예.
그거를 사과를 하러 갔는데 나는 봐봐요.
사장님이 안 계셨고.
선생님, 좋아.
저도 생업이 있는 사람이고 내가 시간을 뛸 수가 없어갖고 집사람이 오후에 출근하겠습니다 하고 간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셨구나.
사과를 하러 의미로.
제가 그래서 양쪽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둘 수도 없을 것 같고 한번 오늘이라도 잠깐 만나서 얘기를 할 기회를 마련을 하면 나가실 생각은 있으세요?
네. 그러죠.
그래요?
그러죠.
그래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인사 먼저 드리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앉으시죠.
네.
자, 어쨌든 뭐 저희가 조금 뭐 애를 써서 가해 견주하고 이제 피해 견주가 이제 변호사 입회하에 만났는데,
이제 사과도 중요하고 또 실제로 이게 피해를 어떻게 배상할 것이냐 이 부분도 중요하죠.
그렇죠?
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편하게 얘기하시고 또 궁금하시거나 화나셨던 게 있으면 얘기해보세요. 우리 좀 들어보시고 많이 화나셨었거든요.
그날 처음에 개 제가 우리 개 죽어가요.
네네.
아저씨 개 주인이세요? 간식 들고 개 졸졸졸졸 따라다녔죠?
아니,
저 얼마나 그날 삭삭하는지 알아요?
개가 왔다 갔다 하니까 개를 먼저 빨리 잡아야 되는 게 저는 솔직한 제 입장이었었어요.
그게 대상은 저희가 아니었는데.
아, 그러면 개를 잡으려고 하는 행동이 간식 주려고 하는 거예요. 그거는 내 개가 상대방 개 물었으니까 보상해주는 거예요.
뒤에 졸졸졸
간식으로 유인을 해서 잡으려고 한 거지 간식을 준 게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간식을 유인했다는 것 자체가 내 개한테 보상을 해준 거라고요.
와야 잡는 거잖아요. 유인을 해서 가까이 와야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아, 그러면 아저씨가 키우는 강아지인데 그 개가 무서웠나 봐요? 원래 평상시에 맨날 짖고 하니까.
쫓아가면 개는 도망가니까.
그러면은 제가 저번에 지나가면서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. 따님하고 통화를 하시더만요, 대문 앞에서.
네.
야, CCTV 없으니까 엄마한테도 절대 전화 받지 말라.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더만.
그런 게 아니고요. 그 상황을 우리는 솔직하게 그때까지도 우리 개가 그랬나 어디서 그랬나도 몰랐어요.
현장이 어딘지도 몰랐어요.
그렇기 때문에 CCTV를 나중에 저희들도 경찰서 가서 시청을 통해서 받았는데 우리 개가 확실하더라고요.
근데
예. 그때 상황에 그 얘기를 한 거지 뭐 그런 다른 일이 아니라는 얘기죠.
그러니까 제가 제일 화나는 거는 애초에 미안한 마음이 있으셨으면 그렇게 아내분 시켜가지고 이렇게 문자로 보낼 게 아니라 저희 찾아와서 죄송하다고 뭔가 말 한마디 했을 거고.
처음에 경황이 없어서 그때 당시는 뭐 그렇게 심각하다고 하니까 저는 뭐 그 다음날 뭐 저는 생업이 있으니까 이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입장이라 집사람 응? 다 가라고 그렇게 한 거지.
저희는 일 안 하나요? 저희는 심지어 전 출근해야 되는데 이틀 연차를 빼고 내 새끼가 죽어가니까 당장 지금 일이고 뭐고 다 내팽개치고 갔는데 그냥 나는 일하러 가야 돼, 나 몰라라 하고 갔다는 말로 들리는 거죠, 저희는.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저희 가족이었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뭐 자식분들이 있듯이 저희한테도 강아지가 그런 자식이고 아직도 저희 용품이랑 강아지 뭐 갖고 있었던 거 지금 하나도 못 버렸거든요. 지금 강아지 사진이랑 동영상 전혀 못 봐요, 지금도.
피해를 입힌 견주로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바람입니다.